한국 CCC가 예수님 생일 카페를 열고 성탄의 기쁨을 전합니다. 직장인들에게 연말의 작은 위로와 쉼을 전하기 위한 2025 송년 브런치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동대문구청과 3년간 법적 공방을 이어온 다일공동체 밥퍼 나눔운동본부가 1심에 이어 2심에서도 승소했습니다. 뉴욕 퀸즈 한인회가 퀸즈 플러싱에서 한인 청소년들을 위한 제3회 커리어 데이를 열어 진로 탐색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민족복음화운동본부가 2027년 8천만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위한 오산리기도원 성회를 지난 15일부터 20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성탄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생일 카페 형식으로 성탄의 의미를 전하는 공간도 마련됐는데요. 예수님을 향한 팬심이 가득한 현장, 전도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카페 안을 가득 채운 한 인물. 그의 얼굴이 컵홀더와 쇼핑백에 새겨져 있습니다. 마치 아이돌 생일 카페를 연상시키는 이곳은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예수님 생일 카페입니다. 한국대학생선교회 CCC는 젊은 세대에게 익숙한 문화 형식을 빌려 성탄의 의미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 생일 축하 광고를 디자인을 해봐서 온라인에 올려봐도 되겠다라는 것을 시작으로 사람들을 초대해서 따뜻한 공간에서 복음을 직접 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생일 카페를 3년 전부터 준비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키링과 엽서 등 다양한 굿즈와 예수님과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들은 성탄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자연스럽게 전합니다. 이를 통해 누구든 친근하게 기독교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특별하게 전도 행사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카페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잖아요. 예수님을 아예 모르거나 교회에 대해서 좀 문외한 사람들도 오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되게 친근하게 아, 기독교가 이런 문화구나를 좀 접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생일 카페는 비기독교인이나 가나안 성도 등 예수님과 어색한 사이인 이들에게도 초점을 맞췄습니다. 방문객들은 크리스마스 고사를 풀고 도장을 받으며 성경 내용을 쉽게 배웁니다.
And I'm like trying to figure out if I want to go to church or what I believe in, like spiritually. So when I did the exam, like I learned a lot of new like terms and a lot of I learned like a new Bible verse too. It made me think about it again and like really consider what I believe in. And.
이번 예수님 생일 카페는 서울과 공주, 부산에서 성탄절까지 이어집니다. 한편 CCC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1000명에게 예수님을 전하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카페에 머무는 사이 자연스럽게 알게 된 성탄의 주인공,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굿티비 뉴스 전도헌입니다.
직장인들에게 연말 작은 위로와 쉼을 전하기 위해 사단법인 국민희망실천연대가 서울 영등포구 CCMN 빌딩에서 2025 송년 브런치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올해 우리가 브런치 콘서트를 가지면서 가진 하나의 주제는 감사 챌린지입니다. 사실 이 감사 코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그 삶의 자원입니다. 자원. 이 시간 이후로부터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의 일생이 감사를 통해 위대한 일생으로 바뀌게 되는 그런 복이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참석자들은 커피와 샌드위치를 나누며 감사트리에 한 해 동안 감사했던 순간들을 적었습니다. 아픈 어머니를 돌볼 수 있음에 대한 감사, 봉사의 기회에 대한 감사 등 다양한 사연이 트리를 채웠고 선정된 참가자들에게는 이영훈 목사의 신간 2026년 감사 365와 5만 원 상당의 음료 쿠폰이 전달됐습니다.
당첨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제가 쓴 감사 편지들이 이렇게 또 좋게 적혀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점심시간이어서 그런지 약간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로 중단된 후 6년 만에 재개한 이번 송년 브런치 콘서트에는 여성 중창 루아흐팀, 시각장애인 솔리스트 박성철, 기독교 문화사역팀 수상한 거리 출신 고동환 씨, 대학 청년부 비전브릿지 선교회 워십팀 등이 참여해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건물 철거에 반대하며 동대문구청과 3년간 법적 공방을 이어온 다일공동체 밥퍼 나눔 운동본부가 1심에 이어 2심에서도 승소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밥퍼가 동대문구청을 상대로 제기한 건물 철거 시정명령과 이행 강제금 부과 취소 소송에서 밥퍼 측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다일공동체 이사장 최일도 목사는 이번 판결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 소외된 이웃을 품고 살아가는 NGO와 복지기관의 용기와 희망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권한 남용이나 행정처분에 대해서 그렇게 무시당하고 억울한 일을 계속 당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재판관들이 사회적 약자의 손을 들어주고 그리고 또 사회봉사단체 손을 들어준다는 것에 큰 힘과 용기를 얻기를 바랍니다.
1988년 최일도 목사의 청량리 노숙인 사역으로 시작된 밥퍼는 38년간 소외된 이웃들에게 무료급식을 베풀며 현재 매년 800여 명의 봉사자들이 참여하는 나눔의 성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뉴욕 퀸즈 한인회가 퀸즈 플러싱에서 한인 청소년들을 위한 제3회 커리어 데이를 열어 진로 탐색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정치, 법조, 금융, 의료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직접 경험을 나누며 학생들에게 현실적인 조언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퀸즈 한인회는 차세대 리더 양성과 청소년 지원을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보도에 굿티비 뉴욕지사 김은교 PD입니다.
뉴욕 퀸즈 한인회가 지난 12월 13일 퀸즈 플러싱 소재 주니어 하이스쿨 189에서 한인 청소년들을 위한 제3회 커리어데이 행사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청소년들에게 실질적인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고 각 분야 전문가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현실적인 조언을 얻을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강연과 질의응답을 통해 자신의 관심 분야를 구체화하고 미래에 대한 방향성을 모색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현탁 퀸즈 한인회장은 다민족이 거주하는 퀸즈 지역의 모든 청소년들이 미래를 모색하는 데 도움이 되는 뜻깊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커리어데이의 행사를 한인들만이 아니고 우리 지역에 살고 있는 청소년들 다 같이 우리가 초대해서 앞선 경험을 가진 분들의 어떤 경험담 얘기를 들으면서 자기들의 진로를 모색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 국악팀의 축하 공연에 이어 뉴욕 한인학부모협회 최윤희 회장의 사회와 이현탁 퀸즈 한인회장의 환영사로 공식적인 막을 올렸으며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존 리우 뉴욕주 상원의원과 론킴 뉴욕주 하원의원이 특별 연사로 참석하여 자신의 학창시절 경험과 정치인으로서 성공하기까지의 과정을 진솔하게 나누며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And so my main message today, we'll get into in a minute, is finding the right mentorship is critically important. And finding the right purpose and direction at a young age is also very important. And to do that, you need to be in uncomfortable places and put yourselves in uncomfortable environments to truly figure out what it is that makes you happy.
또한 주 강사로 나선 전문가들의 강연과 질의응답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연사로는 에블린 공 퀸즈법원 판사, 뉴욕 메츠 구단주 스티븐 코언이 설립한 포인트 72의 크리스토퍼 오 재무담당 부사장, 크리스탈 한 INI 안과 원장, 이소영 퀸즈 한인회 부회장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성공적인 커리어의 경로를 상세히 설명하고 지역 청소년들과 학부모들에게 귀감이 되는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퀸즈 한인회의 커리어데이는 이번까지 세 차례의 행사를 거치면서 한인사회의 차세대 리더 양성을 위한 멘토링 및 네트워크 구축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퀸즈 한인회 측은 내년에는 더욱 다양하고 확장된 커리어데이는 물론 한국의 전통 문화를 알릴 수 있는 청소년 페스티벌도 함께 계획하고 있다고 밝히며 미래 세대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뉴욕에서 GOODTV 뉴스 김은교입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 오동남 선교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족복음화운동본부가 2027년 8천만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위한 오산리 기도원 성회를 지난 15일부터 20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날 예배에서는 사명을 주제로 말씀이 전해지며 사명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맡기신 거룩한 부르심이라는 메시지가 전해졌습니다. 이번 오산리 기도원 성회는 기도와 말씀, 찬양을 통해 한국교회 영적 회복과 2027년 8천만 민족 복음화 대성회를 향한 사명의식을 새롭게 다지는 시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복음주의 선교신학회가 경기도 광명 대원교회에서 제132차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학회 측은 한국교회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출석자 수를 늘린다는 외형적 목표를 탈피하고 바른 기독교인을 길러내는 질적 성장에 매진해야 한다는 근본적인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기독 실업인과 전문인 선교단체인 CBMC 전북연합회가 최근 회장 이취임식을 열고 새로운 출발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제24대 강경범 회장은 임기를 마무리하고 오정현 신임 회장이 연합회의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행사에는 굿티비 정혜연 호남 전북본부장을 비롯한 전북 지역 주요 기관 관계자와 교계 지도자, CBMC 회원들이 함께 참여해 전북연합회의 새 출발을 축하했습니다. 강경범 전임 회장은 코로나19 이후 침체됐던 연합회 분위기를 회복하고 제도약의 기반을 다진 시간이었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신임 오정현 회장은 일터에서 복음을 실천하는 사역자로서 CBMC가 공동체를 세우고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회원분들이 이제 일터 사역자로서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같이 손잡고 나가기를 당부드립니다.
한편 CBMC 전북연합회는 성탄 찬양축제를 시작으로 연합임원 워크숍과 체육대회 등 다양한 연합 프로그램을 통해 회원 간 교제와 사역 확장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통일교와 정치권 유착 의혹을 수사하는 특별검사를 도입할지 묻는 조사에 국민 과반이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갤럽 조사에서 응답자의 62%가 특검 도입이 필요하다고 답했고 필요 없다는 응답은 22%에 그쳤습니다. 전국철도노동조합이 정부가 성과급 정상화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다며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노조는 19일 서울역 광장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는 23일 오전 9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열차 운행 직종은 23일 첫 차부터 파업에 참여하며 같은 날 오후 2시 용산 대통령실 인근에서 출정식을 열 계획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체포영장 집행방해 혐의 사건 선고와 관련해 다시 한번 반발했지만 재판부는 기존 일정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법령상 6개월 안에 사건을 종결하는 것이 원칙이라며 쟁점과 무관한 주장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선고는 다음 달 16일 진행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대전과 충남의 행정통합을 논의하기 위해 당내 특별위원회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민주당은 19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대전 충남 통합 및 충청지역 발전특별위원회 구성을 의결했습니다. 특위는 수기 절차를 거쳐 내년 1월 말까지 법안 초안을 마련하고 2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 회부할 계획입니다. 정부가 대포폰 범죄를 막기 위해 휴대전화 개통 과정에 안면 인증 절차를 도입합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오는 23일부터 통신 3사와 알뜰폰 사업자를 대상으로 안면 인증을 시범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면과 비대면 개통 모두 대상에 해당되며 안면 정보는 본인 확인 목적 외엔 저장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일주기를 맞아 전국 추모 행사가 진행됩니다. 국토교통부와 유가족협의회는 20일 오후 2시 서울 보신각에서 전국 시민 추모대회를 엽니다. 이어 24일엔 무안국제공항에서 유가족의 밤을 열고 27일엔 광주 5.18 민주광장에서 시도민 추모대회를 열 계획입니다. GOODTV 뉴스 배보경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18일 주한 미군을 현 수준인 28,500명 미만으로 일방 감축하지 못하도록 명시한 2026년도 국방수권법에 서명했습니다. 해당 조항은 바이든 행정부 시기 사라졌으나 5년 만에 부활한 것입니다. 유럽 주둔 미군 감축도 제한하는 내용이 포함됐으며 총 9,010억 달러 규모의 국방 예산이 승인됐습니다. 다만 한국 조선업체의 대미 투자에 우선권을 주는 내용은 최종 법안에서 제외됐습니다.
유엔 총회가 현지 시간 18일 북한의 조직적이고 광범위한 인권 침해를 규탄하는 북한 인권 결의안을 표결 없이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한미일 등 61개국이 공동 제안한 결의안은 북한이 과도한 자원을 복지보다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에 전용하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일본은행이 19일 금융정책결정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5%에서 0.75%로 0.25%포인트 인상했습니다. 이는 1995년 9월 이후 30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우에다 가즈오 총재는 추가 인상 의지를 밝혀왔으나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등을 고려해 3월부터 6차례 연속 금리를 동결해왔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11월 교역액이 2억 8,100만 달러를 기록하며 2019년 10월 이후 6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중국은 의료기기와 농기계 등을 북한에 수출했고 유엔 안보리 결의로 거래가 금지된 차량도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는 압류 대상인 중국 중고차가 북한에 수출되고 있으며 일부 업체가 드론 제조 관련 물품을 판매하려는 시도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 해커들이 올해 20억 달러 규모의 가상화폐를 탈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블록체인 분석기업 체이널리시스는 작년보다 51% 증가한 규모라며 전 세계 가상화폐 탈취액의 59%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은 IT 인력을 업체에 침투시켜 시스템 접근권을 얻는 수법을 사용하며 탈취한 가상화폐를 중국어권 돈세탁 서비스를 통해 약 45일 만에 세탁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홍콩 변호사협회가 웡푹타이 아파트 화재 참사의 원인으로 지목된 입찰 담합을 범죄화하는 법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입찰 담합은 벌금만 부과되는 반경쟁 행위로 분류돼 있어 억제 효과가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협회는 자재 방염 기준 등 건설안전 지침에 법적 구속력을 부여하고 중대 사건 연루 건설업체에 대한 제재 확대 방안도 검토 중이며 조만간 홍콩과 베이징 당국에 제안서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GOODTV NEWS 전유정입니다.
내일은 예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과 호남, 제주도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20mm로 많지는 않겠고 비는 늦은 오후부터 차츰 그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1도, 강릉 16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15도, 대구 17도, 부산 19도, 제주 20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 크고 작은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탄의 본뜻은 화려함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낮은 자들을 위해 사랑과 희생을 보이신 예수님의 삶에 있습니다. 올해 성탄절이 그 사랑을 다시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는 계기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